시작할 때 기도로 시작하는 것은 영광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항상 시작할 때는 기도를 한다. 인생 철학으로 딱 정해. 하루를 시작할 때 기도로 하고, 무슨 일을 하든지 혼자 하지 말고 기도로 시작하고, 하나님, 나는 힘이 없습니다. 지혜도 없습니다. 누가 와서 방해하지 못하게 도와주십시오. 누가 해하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내 계획대로 안 됩니다. 도와주십시오. 항상 뭘 하든지 뭘로 시작하라고요? 말씀과 기도로. 이게 옳습니까? 하나님 기뻐합니까? 예, 함께 봉독하시고 주의 음성 들으시기 바랍니다. 시작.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오늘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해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해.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려 보이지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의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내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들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아홉 번째 어제입니다. 블레셋 방백들이 아벡에 모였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진쳤더라. 수백 명 수천 명씩 나가는데 다윗이 아기스와 함께 뒤에 있었습니다. 인솔하고 나갔다 아바를. 행진이 계속되는 동안 이제 아벡에 진쳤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이스라엘이 진짜 한바탕 전쟁을 합니다. 이 전투를 무슨 전투라 그래요? 길보아 전투. 이때 갑자기 블레셋 방백들이 문제를 제기합니다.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느냐? 그 생각을 갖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천하 만민 중에 하나님이 다 다스리지 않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 이것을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합니다. 블레셋도 하나님의 주권하에, 이스라엘도 하나님의 주권하에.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있는 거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갑자기 히브리 사람들이 뭐 하겠느냐 생각을 딱 들게 한 거예요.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다윗 딱 생각하니까 골리앗이 무너졌던, 그리고 그 당시 대패했던, 그 후로 한 번도 이스라엘과 싸워서 이겨보지 못한, 어쩌면 치가 떨리는 그 다윗을 생각한 거예요. 이 생각을 누가 나게 했을까요? 하나님이 생각하게 했어요. 그래서 블레셋 방백들이 노하고 다윗을 돌려보내라. 노했다. 카차프. 다섯 부족 가운데 방백들 한 사람씩 5인의 방백회의가 있습니다. 거기서 뽑힌 사람이 왕이 됐는데 아기스. 근데 실질적인 회의는 방백회의. 그 결정에 아기스 왕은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그 방백들이 화가 난 거예요. 화날 정도가 아니고 아주 격노했습니다. 반발했습니다. 그가 대적이 될까 한다. 야, 우리를 뒤에서 치면 어떻게 되냐. 옳은 거였죠. 그 생각을 하나님 나게 했고, 거기서 다윗이 시글락으로 돌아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결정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을 못하게 했어. 뭔가 역사가 일어났어. 그걸 어떻게 우리가 풀어갈까요? 원화 분합니까? 원수 맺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뭔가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과 풀어야지 사람과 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좋은 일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쁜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예외가 없습니다. 예수를 오래 믿어도 사람들과 문제를 일으켜서 늘 사람만 생각하는 거예요. 왜 그 사람이 나를 그렇게 했나? 아이, 못됐다 막. 나 평생 안 잊을 거다. 원수 내가 갚기 전까지, 눈에 흙이 들어오는 날까지, 나는 눈에 흙이 들어온 게 아니라 흙이 눈에 들어오는, 난 못 잊을 거다. 이를 바닥 갈고 막 사는 사람들이 있어. 얼마나 불쌍한 사람인지 몰라. 하나님이 그 사람이 그렇게 하게 해서 하나님 뭔가 나에게 뭔가 하실 일이 있는 거죠. 후에는 이것이 큰 축복이 되고 영광이 되게 합니다. 당장에도 그렇지만 하나님과 풀어야 돼. 항상 하나님과 풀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사람이 아니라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하게 하신 하나님. 그렇게 하게 하신 하나님에게는 뭔가 뜻이 있다. 그래서 방백 회의에서 그 결정을 한 거죠. 돌아가라.
그 다윗을 기억하니까 이걸 잊을 수가 없. 이 말을 딱 방백들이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기억해야 돼. 뭐라고요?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하던 그 다윗이에요. 이 소리를 들으면서 그들은 철수한 거죠. 이스라엘 방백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라, 그 소리를 들으면서 비참하게 깨져서 이제 블레셋 땅으로 들어갔던 그 기억이 탁 떠오른 거예요. 10년 전에 그 기억, 생생한 그 기억. 절대 돌아가게 해야 된다. 죽이지 않는 것만 해도 너 다행인 줄 알아라. 여기 지금 우리 품에 들어왔는데 확 죽여버리면 누가 뭐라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이 다윗을 어떻게 했어요? 보호한 거죠. 그리고 돌아가라 한 거죠. 그때 칼을 딱 뺐으면 다윗과 600명 고스란히 죽습니다. 죽고 사는 게 누구 뜻에 달렸어요? 하나님 뜻에 달렸어요. 돌려보낸 거죠. 그래서 어제 사람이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방해하는 사람도 있고 도와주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못하게 하는 사람도 있고 잘되게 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인생길에 별의별 사람들을 만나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어야 돼요. 믿어요, 정말? 근데 얼굴은 왜 그래요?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 누가 뭐라든, 누가 나한테 해코지하든, 사람은 나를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내가 나를 어떻게 하는 거지. 내가 그 사람 잊어버리고 그 사람 감사해버리면 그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어. 근데 평생 내가 품고 사는 거야, 그 사람을. 그러면 누구 잘못이에요? 그 사람 잘못이에요? 내 잘못이에요? 근데 나는 그 사람 잘못이에요. 그 사람은 기억도 못해. 20년 전에 일을. 10년 전에 기억도 못해. 나 혼자 그거 품고 사는 거야. 그럼 누가 미련한 놈이야? 잊어버리고 끊어버리면 이미 끝났어요. 나는 내 길 가면 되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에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왕의 마음이, 대통령의 마음이, 대통령의 결재권이 누구 손에 있어요? 하나님 손에 있는 거예요. 회장의 결재권이 하나님 손에 있는 거예요. 사장의 결재권이 하나님 손에 있는 거예요. 마치 봇물과 같아서 임의로 인도하시는, 이게 하나님의 절대권. 느헤미야서에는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정확하게 왕의 마음을 하나님이 바꾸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움직이실 수 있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블레셋 땅으로 돌아가게 되는 배경이 나옵니다. 다윗이 어디로 들어가요? 꿈에 또 그리던 고국 땅으로 돌아갈 그 영광의 시점이 오늘 나옵니다. 그래서 블레셋 땅으로, 본문의 블레셋 땅이니까 블레셋 땅인데 어디로 돌아가요? 시글락으로. 100일 전에 시작했던 그 시글락, 불타버린 시글락. 기대를 안고 갔는데 불타버린 거예요. 그렇게 하신 분이 또 누구예요? 하나님. 그 600명이 돌을 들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래요. 그렇게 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우린 그걸 거쳐서 오늘 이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아기스가 돌아가라. 어디로요? 블레셋 땅으로. 어디로요? 시글락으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지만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려 보이게 하지 말라. 이건 널 죽일 수도 있다는 거야. 빨리 가라. 그래서 새벽에, 그것도 그들이 눈 뜨기 전에 이제 밤새 회의했어. 새벽에 너 보면 또 죽일 수도 있으니까 빨리 가라는 거야. 얼마나 다급한 상황이야. 다윗이 죽고 사는 건데 하나님은 누구 편이에요? 다윗 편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또 내가 그럼 뭘 했습니까? 아이고 잘 됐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인사하고 가버리면 될 것인데 그렇게 안 하죠. 다윗은. 다윗은 전략가입니다. 여러분, 전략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믿음은 전략이지 아무렇게나 믿습니다 하고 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뭐다? 전략입니다. 믿음의 전략이지 허술한 전략이 아닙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하면 아무것도 안 하고 뭐 그냥 하늘에서 뭐가 떨어질 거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한 법이에요. 10년 동안 다윗을 얼마나 단련하셨냐. 하나님은 전략 전술가입니다. 다윗도 전략 전술가입니다. 그냥 인사하고 가지 않아요. 알았습니다 그러지 않아요. 얼굴에 막 기쁨이 충만해가지고 고맙습니다. 막 잘 가겠습니다. 그러지 않아요. 뭐라 그래요? <laughs> 읽어봐야 되겠죠? 시작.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지금 다윗이 싸워야 돼? 안 싸워야 돼? 싸우면 안 되죠. 싸우면 이스라엘과 싸워야 되는데, 그런데 왜 싸우게 하지 못합니까? 전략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속으로만 할렐루야 하는 거야. 그러면 다윗이 이중인격자냐? 그건 아니지. 만약 그래서 방백들이 다윗을 의심하면 아, 잘됐다. 그것이 아기스 앞에서 그러면 상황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신을 지금까지 다윗을 변호해 준 분이 아기스입니다. 다윗은 그런 사람 아니다. 우리 편이다. 내가 출입한 날부터 지금 한순간까지 나는 그 마음을 의심하지 않는다. 그렇게 변호를 했어요. 그래도 돌아가라 그랬어요. 근데 다윗이 거기서 본색을 드러내서 기뻐해버리면 탄로나는 거죠. 자기 본심이. 그래서 잠잠하게 기다리고 아기스가 다윗을 신뢰한 것이 잘못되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아기스가 대답하죠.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하나님이 아니고 천사입니다. 천사의 전령처럼 그들이 쓰는 숙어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얘기한 게 아니고 천사. 천사의 심부름꾼이라면 착해요, 악해요? 선하죠. 너는 마치 내가 너를 보는 동안 천사를 보는 것 같았다. 그렇게 아주 순결하고 순박한 아기스. 거기다가 본색을 드러낼 수는 없잖아요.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그들이 눈 떠서 깨면 또 변심할지 모른다. 어떻게 될지 몰라. 어젯밤 회의 결과를 보면 지금 일촉즉발이었다. 데려와서 죽여버리자 그러면 끝나는데 거기까지 아슬아슬하게 갈래다가 그냥 돌려보내라 이렇게 해서 된 상황인데 네가 본색을 드러내서 그냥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아침에 떠나면 떠날 것 같으냐? 열 발자국도 못 가서 너는 잡힌다. 그렇게 상황이 될 수 있어요. 너와 함께 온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그들이 깨서 변심하면 어제 저녁 분위기를 보면 살짝 죽일 수 있는 분위기까지 간 거야. 너 빨리 떠나라. 새벽이 밝거든. 어떻게 알아? 곧 떠나라.
예. 우리는 다윗의 일생 100번째를 보면서 좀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는 것, 철저한 하나님 전략가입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 여러분도 여러분의 인생을 계획하죠. 그러나 여러분의 인생 계획을 하나님께 맞추셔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내가 이 길 하려고 가고 이렇게 하는데 도와주십시오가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 다윗이 10대 때 기름 부음 받고 왕궁에 들어가서 훈련받고 그리고 쫓겨나서 긴긴 10년 동안 그 단련받고 연단받은 그 시편들을 구구절절 보면 정말 다윗은 20대 때 대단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30대 초반 30대 왕으로 등극한 거예요. 우리 청년들 알아야 돼. 30초에 30대 다윗은 30의 왕이 됐어. 그냥 된 게 아니야. 기도만 하고 된 게 아니야. 어마어마한 고난과 어마어마한 전술을 그 고난 속에서 익힌 거예요. 그리고 시편에다 다 적었어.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 그냥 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앞에 다윗은 훈련돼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인도하심 속에 우리는 섭리라고 하는, 사람들을 다스리고 환경들을 다스리고 그 복잡한 여정 속에 하나님의 섭리, 주권과 섭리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 위대한 두 가지가 있다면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섭리. 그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하심. 거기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가는 겁니다. 그냥 내가 믿습니다 하고 가는 게 아니고 내 목적 세워놓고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 내 인생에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 믿어야 돼 우리는. 그리고 그걸 찾아야 돼. 그 길로 하나님 인도해 가신다. 누구가 그러냐? 다윗이다. 드디어 이제 시글락, 그다음에 드디어 헤브론, 드디어 예루살렘. 요 세 곳이 쭉 기름 부으심 받은 바에 받고 시글락, 헤브론, 예루살렘. 이제 시글락은 우리가 다 끝냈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윗이 사무엘 하에 어디로 입성해요? 헤브론으로 입성합니다. 거기에 중심 세력이 누구였어요? 두 여인들, 아비가일과 아히노암. 그 두 여인들이 유다지파의 사람들, 그들을 만나서 그들의 후원을 입고 그들이 유다지파를 설득해서 헤브론의 왕으로 등극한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한 점에 불과해. 그 한 점의 빅뱅을 통해 위대한 빅뱅은 하나님의 역사 방법입니다. 빅뱅 아세요? 모르면 한번 찾아봐요. 한 점에 불과해. 하나님의 창조 역사가, 우주 창조가 어떻게 시작되냐? 한 점으로 시작됐어요.
그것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한 점, 그것이 폭발하는 거예요. 그 폭발케 하시는 능력이 성령님의 역사예요. 위대한 우주를 이루었어요. 우리도 한 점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에서 빅뱅 역사를 일으키면 성경은 빅뱅이라고 안 하고 요동친다 그랬어요. 빅뱅은 과학자들의 얘기입니다. 성경은 요동쳤다 그랬어요. 요동쳤다. 태초에 창조하시는 그때 세상은 요동쳤다. 야, 그 빅뱅 역사예요. 똑같아요. 과학자들이 찾아낸 원리와 그 원리가 하나님의 원리이기 때문에 과학자들의 원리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 역사를 일으켰어요. 그리고 이제 다윗이 시글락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가보니까 시글락이 불타버린 거예요. 두 아내 잡혀가서 다 아이들까지 잡혀갔어요. 하나님의 역사는 또 이렇게 우리의 기대를 꺾어버리고 내 자아를 죽게 만들고 내 생각을 꺾어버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대로 받아들이게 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는 아말렉을 치는 하나님의 가슴 깊음 속에 그 가슴 속에 못을 박았던 그 아말렉들 400년 동안 하나님이 잊지 못했던 그것을 다윗이 치는 거죠. 여러분 가정에 이런 아말렉이 있다면 뽑아내야 돼요. 그래야 헤브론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아말렉 쳐야 돼. 쳐야 돼. 반드시 쳐야 돼. 그래야 헤브론으로 등극하죠. 100번을 마쳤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고 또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제가 할 수 있었고 그 긴 52일, 52일보다 길다 그랬는데 또 100일까지 여기까지 왔어요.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립니다. 어젯밤에 하나님께서 저를 일찍 깨우시고 이 긴 역사를 정리해 주셨어요. 언젠가는 말씀드릴 겁니다. 이제 우리는 시글락에서 헤브론으로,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나 초라해. 다윗이 600명 데리고 저것들이 뭐 할까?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큰 역사를 이룹니다. 우리 아이들, 우리 청년들, 여러분들이 이 비전을 품기를 바래요. 하나님, 저는 먼지 하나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통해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역사는 빅뱅의 역사입니다. 동일한 하나님의 역사, 빅뱅, 요동치는 하나님의 역사 방법. 작은 자를 크게 하고 약한 자를 강하게 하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이 빅뱅.
여기까지가 이제 빅뱅 역사를 이루는 아주 작은 먼지입니다. 다윗은 작은 먼지. 이 다윗이 왕이 될 줄 누가 알았어요? 헤브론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 근데 싸워 이기게 하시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죠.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기게 하셔서 방법은 몰라요? 빅뱅 역사로. 요동치는 하나님의 역사로. 당할 자 없어요. 하나님이 딱 허락하면 아무도 당할 자가 없습니다. 위대하고 놀랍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것을 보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와 우리 가정이 한 먼지에 불과합니다. 진심으로, 진심. 우리 교회가 한 먼지. 세상에 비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여러분, 뭐 할 수 있어요? 너무나 부족해. 그것이 다윗이. 근데 다윗이 하게 하셨어. 하나님 빅뱅 역사로. 그것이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그것이 성령님의 능력입니다. 그것을 내 생애 동안 경험하게 하시고 이제 하시옵소서. 아멘.